나이가 들어서도 예술가로 성공할 수 있을까? 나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 결론부터 말하면 늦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실제 데이터도 그렇게 말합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평가를 받는 살아있는 예술가 Top 백을 보면 오십 세 이하 예술가는 오 퍼센트뿐입니다. 거의 절반은 칠십 세 이상이에요. 예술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젊음만을 기준으로 삼지 않습니다. 오히려 삶의 깊이를 존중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 하나, 당신이 어떻게 자신을 보여주는가입니다. 많은 중장년 예술가들이 자기소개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 때문에 못했어요. 생계를 위해 다른 일을 했어요. 이제야 다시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런 말은 의도와 다르게 당신의 예술이 아니라 당신의 변명에 집중하게 만듭니다. 예술가가 먼저 말해야 하는 것은 왜 이제 시작했는가가 아니라 무엇을 만들고 있는가입니다. 당신의 나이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문제가 되는 것은 당신이 자신을 초보자로 보이게 하는 것입니다. 젊은 예술가는 시간이 있습니다. 미숙함도 성장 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있는 예술가는 처음부터 완성형으로 보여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당신의 포트폴리오가 일관되고 성숙해야 합니다. 흔들리는 작품은 과감히 버리고 당신의 세계를 보여주는 작품만 남겨야 합니다. 그리고 현대미술을 꿈꾼다면 현대미술을 매일 보고 매일 이해해야 합니다. 지식은 작업만큼이나 중요한 기술이니까요. 그 다음은 프로필입니다. 전문적인 소개, 고품질 사진, 정돈된 웹사이트, 자신의 시각을 드러내는 포트폴리오. 이 모든 것이 당신을 발견되지 않은 훌륭한 예술가로 보이게 만듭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기회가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네트워킹에서는 당신의 연륜이 신뢰가 됩니다. 진짜 장애물은 나이가 아니라 나이가 많아서 어렵다는 생각입니다. 그 생각이 먼저 당신을 멈추게 합니다. 예술가의 길에서 어떤 삶, 어떤 나이, 어떤 속도로 오든 중요한 건 단 하나, 당신이 계속 나아가는가입니다. 예술이 당신에게 의미를 준다면 그것만으로 이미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세계는 여전히 펼쳐질 수 있습니다.